안녕하세요. 꼭 잡아야 하는 정보 그립톡의 마스코트 김미정입니다. 이월은 짧은 달임에도 불구하고 참 여러 가지로 준비할 것들이 많은 달이죠. 뭐 입학과 졸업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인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취업, 어려운 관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작년에는 실업률이 삼십만 명을 육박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추운 경제시장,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정말 무엇 하나 취업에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없었던 것이 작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그립톡이 취업 시즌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꿀팁을 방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오늘의 전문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헤드헌터를 모셨는데요. 웨이메이커의 김동욱 이사님 모셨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동욱입니다.
네, 우리 그립톡 시청자분들께 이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약 십육 년 정도 인사 업무 경력이 있고, 어, 지금은 헤드헌팅 업무와 인사 컨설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제가 헤드헌터 정말 말로만 들어보겠지 오늘 이렇게 모시게 된 거는 좀 처음인 것 같은데요. 궁금한 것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조금 이따가 한 번에 질문 폭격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장하시고요. <laughs> 네, 네네.
네네, 살살 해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그립톡에 빠질 수 없는 마스코트가 있죠? 깔짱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질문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우! 네, 요즘 정말 취업 시즌인 만큼 이렇게 간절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저희 그립톡과 함께 하시면서 취업과 관련해서 간단한 꿀팁부터 또 세부적인 꿀팁까지 모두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그립톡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꼭 잡아야 하는 정보 그립톡 저희 김동욱 헤드헌터 이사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사님, 이제 가장 먼저 질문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헤드헌터 제가 앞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처음 뵀거든요, 오늘. <laughs> 그래서 굉장히 좀 궁금한 게 많은데 헤드헌터가 좀 구체적으로 일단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하거든요.
헤드헌터라는 거는 고급 인력을 채용해주는, 채용을 대행해주는 사람입니다.
네.
네, 고급의 임원이라든지 전문 기술자라든지 이런 분들을 채용해주는, 어, 스페셜한 사람이죠.
네.
와, 제가 아는 헤드헌터는 야구에서 타자 머리로 공 던지는 투수가 헤드헌터.
예? <laughs> 우리 깔짱남
깔짱남 잘
<laughs> 네.
오늘 <laughs> 오늘 면접 프리패스상으로 이렇게 좀
못하시면은 내 머리로 뭐가 <laughs>
네.
차려입고 왔는데 아, 대답이 영, 예, 영 대답이 껄쩍지근하네요, 좀.
네. 요런 게 제 역할 아니겠습니까 또? <laughs> 아, 그럼 이사님, 헤드헌터가 혹시 왜 필요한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헤드헌팅이 트렌드가 된 지 좀 오래됐어요. 그래서 지금 일반 기업도, 예전에는 외국계 기업 위주로 헤드헌팅을 사용했는데 지금은 일반 기업도 한국 기업도 어, 헤드헌팅으로 이직을 하는 게 대세입니다.
어, 예전에는 사실 보통 기업에서 채용을 직접 담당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은 이렇게 좀 헤드헌터를 통해서 우리 인재들을 좀 회사에 이렇게 선발하는 그런 기회가 굉장히 많아진 것 같습니다. 어, 취업에서 가장 크게 전형을 좀 나누자면 아무래도 이 서류와 면접 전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서류 전형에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이 좀 대부분인데 도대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이력서 뭐 어떻게 작성해야 뽑히는 걸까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네. 다들 경험이 있으실 텐데 어, 우리 외모가 모두 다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한 것과 조금 다르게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게끔 네. 다른 사람들은 표를 이용해서 대부분 한다 그러면 네. 나는 표가 없이 자유 형식으로 프리하게 한다든지 어, 그래서 인사 담당자 눈에 무조건 튀게 할 수 있으면 어, 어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좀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쓸 것 같은 그런 양식보다는 나를 좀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나의 장점을 부각시키고 나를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내용을 구성해서 쓰는 것이 좋다라고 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력서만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소개서도 그만큼 중요하잖아요. 그렇다면 자기소개서에는 좀 차별화를 어떻게 둬야 할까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자기소개서를 영상으로 준비한 분이 계셨어요. 그걸 보니까 어, 그 준비성부터 어, 그 열의까지 느껴져서 그분이 마지막에 합격하는 것까지 봤던 것 같습니다.
그분이 보내신 영상 중에 내용으로 들어가 보자면 내용도 조금 그렇게 차별성, 차별화를 둔 내용이 있었을까요?
네, 세계 여행을 다녀왔는데 어, 그때 힘들고 어려웠던 점들을 담아서 그분이 어떻게 그런 것들을 극복했는지 기업에 어, 입사를 해서도 어, 잘 극복해낼 수 있다라는 그런 어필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진짜 영상으로 좀 자기소개서를 썼다는 게 굉장히 좀 신선한 것 같고 이렇게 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기여할 것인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신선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처음 입사를 하는 경우도 많지만 이직도 예전보다는 굉장히 많아졌, 활발해졌잖아요. 그래서 이직을 할 때는 자소, 자기소개서 외에도 경력 기술서라는 거를 쓰는 것 같은데 경력 기술서에는 그냥 자기가 전 회사에서 했던 업무 위주로 사, 작성을 하면 되는 건가요?
음, 맞아요. 네.
그렇죠. 자기가 했던 업무를 작성을 하는 건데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제목 위주로 나열하는 게 많은, 많은데 자기가 했던 업무를 적으면서 어려웠던 점, 힘들었던 점, 잘했던 점, 부족했던 점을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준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어, 더 확실하게 그 인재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근데 우리 깔짝남 이렇게 뭔가 이직과 관련해서 네, 뭐 경력 기술서도 물어보고 어떻게 좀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좋습니다. 네. <laughs> 저는 좋고요. 네.
아, 뭔가 눈동자가 흔들리는 것 같은데.
저는 뭐 현재로서는 예, 굉장히 만족하고 다니고 있어요. 발이 꼬이네요.
아, <laughs> 지금 얼굴도 약간 빨개진 것 같은데, 네, 괜찮으시죠?
<laughs> 발이 꼬이네요. 네. 얼굴도 빨개졌나요? 네. 네.
연락 주시면 제가 컨설팅을 해드리는 걸로.
아, 네, 감사합니다.
음.
아, 회장님, 저는 이직에 대한 마음이 없습니다. 뼈를 묻겠습니다. 네.
근데 우리 깔짝남 그러면 근무한 지 혹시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이제 햇수로 이 년 차입니다. 만으로 일 년이 조금 넘었고.
일 년 미만의 이력, 경력을 쓰시면은 도움이 잘 안 돼요. 호감을 얻기가 좀 어렵고요. 어, 한국 회사들은 무조건 이직 횟수를 봅니다.
오.
그래서 이직이 횟수가 다섯 번을 넘어간다든지, 어, 한 곳에서 근무한 근-, 근속 연수가 일 년, 일 년 미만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서류에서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
음.
네.
어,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 이제, 어, 퇴사 사유라던가 이런 걸 기재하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퇴사 사유 반드시 기재를 해야 됩니다. 어, 왜냐면은 왜 퇴사를 했는지 그걸 거짓말로 기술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대부분 제일 많은 게 무슨 뭐 어, 어머니가 아프시고 아버지가 아프시고
아,
아, 정말.
뭐 먼, 먼 거리로 이사를 가고 뭐 아주 뭐 온갖 핑계를 대는데
<laughs> 어,
네.
사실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탐침 질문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뭐 퇴사 사유를 물어봅니다. 뭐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럼 그 다음에 그 다음을 또 물어봅니다. 어, 이사를 갔어요? 아, 그랬군요.
어디로 이사를 갔어요?
어디로 이사를 갔습니까?
어,
아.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네.
그 계속 이어서 이어서 탐침이라고 하죠. 계속 드리, 드릴 다운해서 들어가는 그런 질문을 던지면 나중에는 그 사람의 본색이 나오는 거예요.
어,
우리 이제 우리 깔짝남, 네, 회장님께 어, 이직할 마음이 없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계속 파다 보면
네.
아, 이렇게 집요하게 파다 보면 언젠가는.
언젠가는, 언젠가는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아.
이제 그러면은 만약에 퇴직 사유를 쓴다 하면은 좀 추천해주고 싶은 멘트가 있을까요?
미래지향적인 멘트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를 들면 교육 담당자로서 여기서 어느 정도 경력을 쌓았는데 좀 더 교육 분야에도 여러 가지 분야가 있거든요.
가령 예를 들면
기업 교육, 뭐 개인 교육, 뭐 역량 향상 교육, 평가자 교육 많은데 그런 것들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고자 이직을 했다라고 하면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있죠. 근데 그것도 핑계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왕이면 그래도 좀 듣기 좋으라고 뭐 나의 어떤 좀 미래 발전을 위해서 이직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면 나도 좋고 듣는 기업 인사팀 입장에서도 좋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럼요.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는.
<laughs> 훈훈하게 네, 마무리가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이후에 또 하나의 관문이 남아있죠. 바로 면접입니다. 자, 면접에서도 고배를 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면접을 잘 보기 위해서는 좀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아무래도 자신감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지금 깔짝남처럼 어, 회장님한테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
네. 오.
어, 면접에서 보는 거는 그 사람의 길을 봅니다.
네, 뭐 실력도 좋고 이력서도 좋고 뭐 다 좋은데 아, 얼마나 자신 있게 본인을 어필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쫄지 않는 대범함이 좀 필요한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보통 이제 한 명 들어가고 이제 면접관이 이제 여러 명인 경우가 많잖아요. 다대일 면접인 경우가 많은데 좀 쫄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쫄지 않으려면 약을 먹으면 되죠.
<laughs> 아,
아,
네,
청심환을
청심환.
청심환을
먹어라.
청심환.
<laughs>
네.
먹든가 뭐 그러면 되는데
<laughs>
네.
어, 저도 오늘 첫 촬영이라서 네. 쫄려가지고 약을 먹고 왔거든요. 그래도 뭐 자연스럽지 않나요?
그러면은 이사님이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면접을 봐오셨을 것 같아요.
네, 수천 명 본 것 같아요.
어, 대략 수천 명 정도 되나요?
네.
그러면 궁금한 게 이렇게 면접을 보다가 어, 솔직하게 잘 모르는 것은 그냥 모르겠다고 하는 게 정답일까요?
훨씬 좋습니다. 당연하죠. 네, 그럼요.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네, 면접관도 면접관 자리에 있으니까 자신만만하지, 면접관이 <laughs> 면접자 자리에 가 있으면 쫄리긴
네.
아,
마찬가지예요.
아,
네.
그렇구나.
네. 네, 제가 그래서 이런 꿀팁도 좀 들었거든요. 면접 볼 때 떨지 않으려면 이 앞에 앉아있는 면접관들이 동네 아저씨라고 <laughs> 생각하라고.
그렇죠. 오히려 자기가 면접을 본다라고 생각하면 훨씬 더 자신 있게 볼 수가 있
네. 네. 그런 마인드 컨트롤도 중요하다라고 네, 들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사님은 면접자가 딱 들어왔을 때 첫인상만 보고 어느 정도 이제 판단을 하시는 그런 부분도 있을까요?
그런 부분도 있죠. 근데 이제 그러지 않으려고 조심을 하죠.
아,
어, 왜냐하면은 첫인상이 바뀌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네, 괜찮아서 채용을 했는데 수습 기간을 통과 못하고 어, 불합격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첫인상에 매몰되지 않고 어, 그, 인- 그 마음에 드는 후보자를, 첫인상이 괜찮은 후보자를 파악하려고 애를 씁니다.
어, 이사님 이제 종합해 보면은 뭐 어떤 면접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인상, 에너지, 그런 자신감 이런 것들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내용적으로도 준비는 필요하잖아요.
네. 어우, 당연하죠.
어떤 것, 어떤 내용들을 지식적으로나 내용적으로 어떤 것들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아, 일단 우선은 자기소개를 기본으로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뭐 아직도 이제 자기소개를 해보라는 회사들이 대부분이고, 저도 처음 시작할 때 자기소개하라고 그랬잖아요. <laughs> 자기소개를 자기만의 색깔로 재미있게, 네.
<laughs> 맞아요.
여기서 위트가 중요합니다. 위트, 위트가 중요해요. 어, 재미있게 소개하는 그런 내용이 일단 필요할 것 같고, 그다음에 신입사원이라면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 아까 제가 인상 깊었던 후보자 네. 영상으로 세계여행을 다녀왔던 얘기를 소개했던 네. 그런 얘기라든지, 경력사원 같은 경우는 당연히 실력이 되겠죠. 내가 어떤 업무를 잘한다. 여기에 어, 그 기여할 수 있는, 이 회사에 입사했을 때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뭐다. 우리 깔짝남이 어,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네. 남들보다 잘할 수 있다. 이 프로그램을 살릴 수 있다.
네.
이 유튜브 채널의 조회수를 내가 출연하기만 하면 확실하게 올려줄 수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자신감, 이런 것도 좀 있으면 좋겠죠.
자, 그리고 면접을 볼 때 또 우리 많은 취준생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점 하나가 장점과 단점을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장점이야 자신 있게 말한다 쳐도 사실 단점은 아이고 내가 내 입으로 리스크를 얘기해도 되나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장점이나 단점이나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지, 음. 내 스스로 나를 어떻게 보, 보는지에 대한 차이를 네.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사람이란 네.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백이십 퍼센트 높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네. 타인이 나를 볼 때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낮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을 쓸 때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겸손하게 쓰고, 어, 단점을 쓸 때는 타인이 얘기하는 것보다는 좀 더 자신 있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만약에 단점을 얘기하면서 내가 이 단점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뭐 어떠한 노력을 기울였다 이런 것도 얘기해주면 좋을까요?
오, 당연히 좋죠.
음.
예를 들어서 뭐 제일 흔한 얘기로 살을 빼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우리 많잖아요. 인스타 같은 데도 많잖아요. 뭐 몸무게 몇 개월 만에 몇 킬로 줄였다. <laughs> 네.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그 자기소개 같은 데 사진으로 담아주는 것도 좋아요. 그런 것이 차별화입니다. 천편일률적으로 글만 쓰는 게 아니라, 텍스트만 쓰는 게 아니라 동영상을 첨부하기는 쉽지 않으니까 피피티나 브로셔 같은 데다가 사진 같은 거를 첨부해 주셔도 되고, 어, 역경이나 그 난관을 극복했던 비교 전후 사진 같은 것들, 그런 거는 명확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시-, 면접관들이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될 겁니다.
자, 저희가 정말 이 면접과 관련해서 이렇게 저렇게 많은 질문들 드리다 보니까 어느덧 마무리할 <laughs> 시간이 되었습니다.
벌써 그런가요?
네,
네.
네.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어요. 아, 좀 취준생의 입장이 되어서 오랜만에 이런 질문들 하다 보니까 좀 설레기도 하는 것 같은데, 네.
네, 그래서 뭐 저도 하다 보니까 이력서를 막 넣고 싶고, 아, 아니, 아닌가?
네. 아, 네?
<laughs> 네.
<laughs> 이거, 이거 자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뭐 편집해 주시겠죠, 당연히.
<laughs> 네.
예.
자, 이것 이외에도 좀 마지막으로 꿀팁을 좀 하나 더 주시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채용 트렌드가 해마다 바뀌는데, 어, 그래도 뭐 전부를 찾아보지는 않더라도 채용 박람회, 취업 박람회, 공개 박람회를 몇 군데 이렇게 다녀보시면서 네. 요즘 트렌드가 어떤지 파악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이 있으시면 적극적으로 찾아보시고 이러한 박람회도 참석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과장님 뭐 박람회 알아보고 이런 거 아니죠, 주말에?
아, 박람회요?
네.
<laughs> 네.
음.
<laughs> 아, 이거 농담으로 한번 탐침 질문에 찔렀는데, 네, 말려든 것 같은데.
탐침 질문에 걸릴 뻔했어요. 걸릴 뻔했어요. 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정말 입이 닳도록 여러 가지 꿀팁들 대방출해 주셨는데, 이사님 오늘 어떠셨나요?
간절한 마음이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에도 또 출연하면 좋겠네요.
우리 깔짝남은 어떠셨어요?
아, 오늘 일단 꿀팁도 꿀팁이지만 이사님께서 첫 출연이시지만 바로 그립톡 스타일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네, 너무 편하고 재밌었습니다.
바로 적응하시고 바로 공격을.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어, 아쉽지만 두 분 여기서 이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취업과 관련해서 많은 팁 주신 김동우 기사님 그리고 깔짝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요즘에는 신입사원 공채 시스템이 많이 없어지는 추세라고 합니다. 신입사원을 새로 뽑아서 투자를 하는 것보다 바로 업무에 투입할 수 있는 경력직들을 뽑는 경향이 강해졌는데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신입사원 공채를 선호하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준비한 것에 조금만 더 노력하셔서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다음 편은요, 취업과 관련해서 큐 앤 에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다음 편도 꼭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립톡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 이벤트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설명란 참조하셔서 이벤트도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